2019년 4월 7일 사순 제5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당신의 가장 깊은 내밀한 공간의 침묵 가운데 당신이 애타게 바라는 하느님 모상의 순수함 안에서 당신은 하느님 현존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느님께서 당신과 가까이 계심을 느꼈을 때와 그분과 당신이 함께 걸으며 하느님의 사랑에 안겼을 때를 기억할 수 있습니까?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자기 스스로를 하느님 손에 내맡기고 그분의 은총으로 자신을 빚으시도록 자기 자신을 개방했을 때 하느님께서 그들을 무엇으로 만드실지 깨닫는 사람은 매우 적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자신을 신뢰하는 은총을 청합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지금 여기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발견합니까? 당신은 어느 곳에서 하느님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의 이웃들과 어디에서 함께하고 있습니까? 감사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를 드리십시오. 미안하게 느끼는 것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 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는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간음하다 걸린 여인을 끌고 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런 자도 용서해야 합니까? 용서한다면 모세의 율법을 정면으로 어긴 것이니 예수를 무법한 자로 고소하고픈 이들에게는 참으로 적당한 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 이야기는 복음에 담기지 않은 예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를 적대하던 이들에게도 예수란 인물은 명백히 보이는 죄조차 용서하는 마음을 지녔던 자였습니다. 그들은 누군가를 현행범으로 붙잡아와도 예수는 그를 용서하리라 추측한 것입니다. 적대자들조차 알아본 그분의 마음을 그에게 희망을 둔다는 우리가 아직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믿음을 다시 묻게 됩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기도할 때 내 마음의 움직임은 어땠습니까? 위로를 받았습니까? 아니면 혼란스러웠습니까? 아니면 아무런 움직임 없이 냉랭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내 곁에 계시다고 의식하고 기도할 때 내 마음의 움직임과 기분에 대하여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